마을을 지키는 자 이벤트 보겠습니다. 1209년 199일 게이스르 제국 그라시아 영지. 주베로 오남매는 여전히 저 이상한 기계 갑옷을 입고 다니는 거야? 뭐 저 집안에 내려오는 유서 깊은 갑옷이라고 하니까. 이럴테면 이런 건가? 내가 지금 입은 갑옷을 내 후손 누군가가 이어받아 입고 이렇게 생각하는 거냐? 선조님이 날 지켜주고 있어. 내가 선조님의 뜻을 계승할 거야. 선조님과 내가 함께 싸운다. 그 생각만으로도 오글거리는군. 나름대로 낭만적인 유대감 아닌가? 그거야 네 생각이고 난 아니야. 나라면 절대 그렇게 안 할 거야. 그럼 정말로 그렇게 될지 나랑 내기하지 않겠어? 이게 내기까지 할 상황인지 모르겠지만 내 마음은 변하지 않을걸? 좋아, 그럼 나와 결혼하자. 뭐? 왜 결론이 그렇게 나? 내기 결과를 확인하려면 지금 이 순간부터 네 후손이 생길 때까지 서로 가장 가까이 있어야 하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결혼할 수밖에 없는 것이지. 계속 이상한 소리하면 야영지 동쪽에 흐르는 소드강에 빠뜨린다. 안 그래도 꼴도 보기 싫었는데 사이럽시티까지 흘러가라지 뭐. 하하, 그렇게 되진 않아. 이래봬도 헤어만화는 잘 치니까. 아, 그러셔? 그건 그렇고 이 길은 외뿔숲 리자드와 흉폭한 네펜데스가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무차별적으로 달려드니 참 번거롭군. 그래도 절차 따라가며 지나가야 하는 반대쪽 길보다는 낫지. 그럼 어서 시에타 마을로 가자. 마을 사람들이 마음을 바꿔줬으면 좋겠는데 말이야. 이동하겠습니다. 아르카나 퀘스트 창에서 보고 할게요. 1209년 199일 게이스르 제국 시에타 마을. 결국 이 과수원 때문에 마을 사람들이 피난을 가지 않는 건가? 오랜 세월 동안 대를 물러가며 일군 과수원일 테니 애정도 남다르겠지만. 글쎄, 이 마을이 전쟁터가 되고 나서야 떠날까 모르겠네. 이런 데까지 와서도 그런 식으로 말해야겠냐? 물론 나도 여기가 전쟁터가 되는 걸 바라진 않아. 거기다 엘센이 나무 열매를 좋아하니 더더욱 텁텁한 맛이 나는 게 마음에 들었거든.
레인시스가 엘세니를 좋아했었군. 하긴 커피도 블랙으로 마시곤 했으니. 틈만 나면 나한테 프로포즈하는 양반이 내 취향도 모르다니 너무하잖아. 오, 아닌 척하면서 내심 내 프로포즈를 마음에 담아두고 있었나? 하하, 부끄러워하기는. 휴, 내가 말을 말아야지. 하하, 어? 저기에 익숙한 얼굴들이 모여있군. 학술원에 다니는 학생들로 기억하는데 무슨 일로 온 걸까? 가보자. 여학생들, 도미니크까지 오랜만이구먼. 군인! 티스, 숨고 싶은 마음은 알겠는데 앞으로 밀지는 말자. 휴, 초면도 아닌데 너무하는군. 내 인상이 어지간히 험악해야지. 칼스 같은 미남이라면 또 모를까. 하하, 여기저기서 공격이 장난이 아니군. 그런데 여긴 어쩐 일인가? 전쟁 체험학습 같은 건 아닐 테고. 티스를 찾아 헤매다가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이 친구를 찾은 듯 찾았으니 이제 시티로 돌아가야죠. 그건 그렇고 당신들이야말로 여긴 무슨 일로 온 거지? 설마 전황이 안 좋아진 건? 아니, 여전히 휴전 사태야. 저쪽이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 달라지긴 하겠지만. 저기 근처까지 왔으니 마을에 피난을 권고하러 왔는데 좀처럼 협조적이지 않아 곤란한 참이지. 뭐 마을 사람들을 지키는 게 우리 암흑기사의 역할이니까. 이들이 움직이지 않겠다면 우리가 마을에 남아 지키는 수밖에. 그렇군. 그럼 난 학생들을 데리고 시티로 돌아가겠다. 자, 돌아가자고. 저희도 이 마을에 남아 돕고 싶습니다만. 말은 고맙지만 민간인의 도움을 받는 건 좀. 뭐 어떤가. 이들도 언젠가 사회의 일원이 될 텐데 그 전에 미리 체험학습한다 생각하면 안 될 것도 없지 않은가. 휴, 이러다 무슨 문제라도 생기면 책임은 콜레인 네가 지는 거다. 고맙습니다. 그럼 두 사람은 학생들을 부탁하지. 난 시티에 남겨둔 의뢰가 많이 남아있어서 돌아가 봐야 하니까. 지금까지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흐, 실컷 부려먹고선 감사는 무슨 감사. 그럼 난 먼저 가겠네. 저 남자 용병이 된 후로도 여전히 거울과 빛을 들고 다니는군. 사람마다 추구하는 바는 다른 법이지. 그럼 일단 마을 주변을 순찰해보자.